출구 없는 매력의 사나이, 영탁. 영탁이 가는 곳이면 이곳저곳에서 내 사람들을 움짝달싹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영탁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COMS TV입니다. 영탁은 사십오 대 기부천사로 등극하며 영탁의 이름으로 밀알복지재단에 백만 원이 기부가 됩니다. 특히 최애돌 셀럽을 통해 기부한 영탁의 누적 기부금 총액은 이천칠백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영탁은 기부천사 삼십오 회와 기부요정 십이 회를 달성하며 지하철 디지털 보도광고가 사월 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총 십오 일간 홍대 입구역 팔 번 출구에서 영상이 송출될 예정입니다. 이런 선한 영향력의 영탁이 영국의 이곳저곳에서 불쑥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은 영탁이 어디서 불쑥 나타나며 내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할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영탁이 얘기 좀 하자. 영탁이가 이제 폼 미쳤다. 개그맨 정경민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영탁에 대한 애정을 공개했습니다. 정경민은 자신의 인스타에 전화통화는 짧게 라는 글과 함께 영상 하나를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에서는 뽀글뽀글 파마로를 말고서는 가만히 있어봐. 우리 딸내미는 요즘 뭐하고 지내는 거야. 영탁이 콘서트 하는데 요즘 딸내미들이 다 티켓팅을 해준다며 자신도 딸이 있으니까 부탁한다며 영탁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렇게 영탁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는 내 사람들을 표현하며 현실판 덕질하는 귀여운 엄마를 담아냈습니다. 하지만 덕질을 당하는 영탁도 축구에 대한 열정이 대단합니다. 폼 미쳤다의 노래만 살펴봐도 K리그는 물론이며 해외에서 활동하는 한국 선수들에게 너무 멋지게 치고 달리고 결정골 넣는 장면을 가사에 담으며 길을 비켜라, 찢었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라 이런 식으로 가사에 녹였더니 재미있는 노래가 나왔다며 축구에 대한 덕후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월 팔일에는 손흥민의 경기가 있는 날이었는데 관객석에 갑자기 영탁이 불쑥 나타나며 내 사람들을 심쿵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참으로 축구에 대한 애정이 대단합니다. 사실 영탁은 아티스타 에프씨 부단장역을 맡고 있습니다. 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단원들을 위해 희생하고 노력하였습니다. 이렇기에 축구에 대한 열정이 대단한 듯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영국의 한 축구샵 오픈런 시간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축구샵 매장 밖을 가만히 살펴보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익숙한 사람이 보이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축구 덕후 영탁이 오픈런 시간을 기다리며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픈 시간이 다가오며 축구샵 매장 문이 열리자 폼 미친 포즈로 당당하게 매장을 들어서는 영탁입니다. 영탁의 마음속에는 설레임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탁이 구매한 것은 무엇일까요? 영탁은 축구 티셔츠를 구매하며 비지엠으로는 나이스 음악으로 기분 좋은 쇼핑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탁은 영국을 쇼핑하며 슬기로운 여행 중입니다. 영탁도 자신의 콘서트를 진행할 때 네 사람들이 어렵게 티켓팅을 성공하여 탁슈 콘서트장으로 오픈런하는 마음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탁의 축구샵 오픈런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영탁의 소식 많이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폼 미쳤다. 길을 비켜라 찢었다.